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공무원 불륜 이혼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공무원은 자신의 체면과 위신을 손상하는 행위를 하게 되는 경우에 징계받게 되는데, 공무원법이나 명령 위반 혹은 직무상 의무 위반, 태만 등을 한때에도 처분받습니다. 공무원 징계령 시행규칙에는 품위유지 의무가 있는데 직업 특성상 보다 높은 도덕성이 요구되기 때문에 징계의 수위가 강력합니다. 그만큼 정도가 심하고 고의가 있을 때는 더 큰 처분을 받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믿었던 배우자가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분노에 휩싸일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럴 때 섣불리 상대방의 직장에 찾아가 주변 사람들에게 불륜 사실을 알리거나 폭행한다면 명예훼손죄로 고소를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정적 대응보다는 상대방이 공무원이라는 사실을 이용하여 징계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낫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 두 사람이 불륜 관계라는 사실을 제대로 입증할 명확한 증거를 확보하는 것인데요. 두 사람이 서로 주고받은 메시지나 통화 내용, 블랙박스 영상 등 다양한 자료를 증거로 확보할 수 있는데, 이때 주의할 부분은 불법적인 방법으로 증거를 획득하지 않아야 합니다. 배우자의 전자기기를 해킹하거나 몰래카메라를 설치하거나 도청기를 몰래 부착하는 등의 행위는 증거자료로 채택되기도 어렵고 불법적인 행위에 대해 책임이 따를 수 있습니다. 징계 정도는 감봉 및 견책에 해당하는 경징계부터 해임 및 파면과 같은 중징계까지 다양한데요. 파면이 확정되면 즉시 퇴직 처리되며 퇴직수당은 절반으로 삭감되고 5년 동안 임용될 수 없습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